갈 길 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.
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정말 뼈저리 한번 느껴보고 자숙하고 반성하다 보면 이제는 이 세상 자체가 그렇지 않습니까? 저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. 우리는 전쟁 속에 살고 있습니다. 그야말로 총성 없는 전쟁이죠. 이 광활한 벌판에서 나 홀로, 나 혼자서 싸워야 됩니다. 그래도 호중아, 네 곁에는 아리스 팬분들이 계시잖아. 그리고 이번 제가 느낀 것은 김호중 공카에서 소속사와 손절하고 슬기롭게 대처한다는 것은 제가 한마디로 네 글자로 표현한다면 참 잘했어요. 그렇죠. 이제 호중아, 네가 말했잖아. 네가 돌아갈 수 있는 집은 어디냐고. 그것은 바로 너를 끝까지 기다려줄 수 있는 아리스 팬분들이다. 그럴수록 네가 더욱더 현명하게 판단하길 바란다. 세상은 믿을 사람이 없어. 저도 한 30년 전에 술 먹고 음주운전으로 구치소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. 정말 갈 곳이 못 됩니다. 호중이도 정신 바짝 차리고 정말 너를 아직까지 너의 그 음악성을 기다리고 있는 국민 여러분과 모든 팬분들을 위해서라도 누구를 위해서 희생하지 말고 네 스스로가 잘못된 건 죗값을 다 받으면 돼. 그리고 혼자서 모든 걸 덮어쓰려고 하지 말고 슬기롭게 대처해라. 아, 정말 이게 초심 제가 시리즈 하면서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도 항상 저 혼자 스스로 초심으로 돌아갑니다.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. 있을 때 잘하라고. 정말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. 인기란 것은 다 뜨다가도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. 뜰 때는 다 모든 사람이 왕대우를 해줍니다. 내가 인기에 나락이 되면 온갖 문매를 맞고 없는 것까지 다 들춰내고 그게 마음이 아픈 겁니다. 그럴 바에는 호중아 다 털어버리고 네 살 길을 생각을 해야 돼. 네 곁에는 아직까지 너를 갖다 기다리는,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너를 좋아하는 팬분들이 계시잖아. 그리고 아울러 다시 한번 저 개그맨 김용TV 조그만 방송이지만 많은 후원을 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합니다. 제가 이게 후원받은 만큼 더 좋은 방송, 꼭 웃기는 방송보다 삶의 지혜가 될 수 있는, 저 또한 배울 수 있는 방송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후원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개그맨 김용TV도 구독, 좋아요 좀 많이 찍어주시고, 여러분 오늘도 안전운전 그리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